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에 입학하는 중앙대 자연 2의 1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1,1, 1,2에서 m, n까지 m 곱하기 n개의 점이 있대. 그래서 x 값은 1부터 m까지 가능하고 y 값은 1부터 n까지 가능하니까 총 점의 개수가 mn개 있겠죠. mn개가 있는데 여기서 4개의 점을 골라가서 직사각형을 만들래요. 그 중에서 넓이가 1인 것을 제외한 개수가 amn이래요. 그래서 여기가 세로축에 가로축에 m개, 세로축에 n개 있을 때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개수가 amn인데 넓이가 1인 건 빼래요. 그러니까 이런 건 빼야겠죠. 이런 거는 빼고 amn이라고 정했을 때 문제가 A300, 그러니까 밑 x축에는 3개의 점이 찍히고 y축에는 100개의 점이 찍혔을 때 그 직사각형에서 넓이가 1인 거 뺀 거 개수에서 2개 100개에서 직사각형 중에서 넓이가 1인 거 뺀 거 개수를 빼라겠죠. 먼저 쉬운 A2 100부터 구할까요? A2 100부터 구하면은 여기는 이제 세로는 이제 가로의 길이는 1로 정해졌죠. 이거 정해졌고 세로의 길이는 이게 이제 100이죠. n이 현재 100인데 100개의 점 중에서 두 점만 골라오면 세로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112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112개가 있겠고 넓이가 1인 거 빼야 되잖아. 그래서 이 넓이가 1인 거 요거부터 해가지고 마지막이 <clears throat> 99, 100까지죠. 요 개수가 넓이가 1인 게 하나, 둘, 셋, 넷에서 99개가 있겠죠. 99개가 있으니까 99개 빼면은 4851개가 답이 되겠고, 그다음에 A300 구하죠. <clears throat> 밑에 3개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두 점 골라야죠. 가로의 길이를 결정해야 되니까 이 세 점 중에 두 점 골라오면 되죠. 그래서 32개가 있겠죠. 32개가 있겠고 32개가 3개인데 그러니까 요 두 점 골라서 요걸 세로로 놓을 수도 있고 가로로 놓을 수 있고, 요 두 점 골라서 요걸 가로로 놓을 수 있고, 요 두 점 골라서 요걸 가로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 가지 선택이 있겠고, 여기는 이제 100개의 점 중에서 또 두 개를 골라야지 세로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112개가 있겠고, 거기다가 이번에는 직사각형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꼴로 이렇게 세워진 거 있죠. 45도 돌린 거 있죠. 요 꼴도 있잖아요. 요 꼴은 몇 개 있을까요? 여기가 요 점 좌표, 요거의 x좌표가 1이고 요거의 x좌표이니까 마지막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100이니까 이거 98이 되겠죠. 그래서 1, 2 해서 98까지 가겠죠. 98개 있으니까 다시 98개 다 하고 이 중에서 넓이가 1인 거 빼야겠죠. 넓이가 1인 것은 여기서 99개 있죠. 여기서 쭉 올린 게 99개고 여기서 쭉 올린 게 99개니까 99개 곱하기 2 해가지고 총 넓이가 1인 거 제외한 직사각형 개수가 14,750개가 있겠고, 그래서 이 값을 구하라겠으니까 14,750에서 아까 구한 거 얼마죠? 4,851을 빼야겠죠. 4,851을 빼면은 9,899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이랑 친구하시면서 중앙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